네, 안녕하세요. 바우카와 함께 떠나는 김포 시간여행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이 컨텐츠 같은 경우는 저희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수많은 과거의 연도들, 이것들을 이제 바우카를 통해서 여행을 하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갖는 건데요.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보죠. 네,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되면 라인 트레이서를 따라서 바우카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라인을 따라서 움직이다 보면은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우리가 각각의 정착지에 멈추게 됩니다. 그래 멈췄을 때 예, 지금 이곳은 고구려 장성 육십삼 년이고요. 이때 처음으로 김포가 건포라는 이름으로 삼국사기에 등장한 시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으로는 고려 명종 이 년, 음, 김포가 이제 현으로서 어디에 속한 그 시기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어, 각각의 연도를 찾아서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되는데, 이 컨텐츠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 지금 저희가 세팅한 컨텐츠는 김포 지명이 변화되는 것을 기준으로, 김포가 어떻게 시까지 오게 되었는가를 기준으로 세팅을 했지만, 실제 우리가 학생들이 배울 때는 꼭 김포의 지명이 아니라 옛날부터 김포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사건 중심으로 가든지 아니면 인물 중심으로 가든지 하는 식을 통해 이 김포에 대한 애향심을 기를 수 있게, 그리고 김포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이렇게 컨텐츠를 구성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어, 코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라인 트레이싱과 그리고 초음파 센서 이것을 배우는 거고, 거기에 이제 간단하게 부적까지도 이렇게 배우는 거고요. 그 외에 이 컨텐츠적인 측면에서는 예, 역사, 그리고 다른 역사도 아닌 김포의 역사를 알아가는 시간을 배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